안녕하세요. 오늘은 해링턴플레이스진사 안내드리겠습니다. 로얄동 선점이 하실 분은 1688-5063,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도 1688-5063 전화주세요. 빠르게 상담드리겠습니다. 우선 해링턴플레이스진사 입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해링턴플레이스 진사는 경기도 평택시와 안성시의 경계선상에 위치를 하게 되는데요. 직주근접 단지로 교육, 교통 그리고 생활 인프라가 아주 잘 갖춰진 단지입니다. 교육으로는 단지에서 5분 거리 평택대학교가 위치합니다. 1위 내에는 안성 스타필드와 24시간 영업을 하는 식자재 마트인 마트킹 이 있어 편리한 생활 인프라가 장점입니다. 그리고 다이소 하이마트, 삼성프라자와 같은 다양한 쇼핑시설과 420병상 규모의 종합병원인 굿모닝병원도 인접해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하시고 오시면 미래 가치에 대한 자세한 상담도 받아보세요. 예약은 꼭 1688-5063 전화주세요. 플레이스 진사 입지의 가장 큰 장점은 편리한 교통인데요. 평택과 안성을 동서로 연결하는 38번 국도 바로 앞에 위치를 하게 되고요. 경부고속도로 안성가 단지로부터 1.5의 거리에 있습니다. 단지 바로 옆에 건설 중인 평택 동부고속도로는 2024년 개통 예정입니다. 단지 앞버스 정류장에서는 고속버스 이용 가능하고 시외버스 이용 가능, 직행버스를 이용을 해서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과 그리고 서울 남부터미널 그리고 동서울터미널 등 서울과 수도권 일대에 빠르게 접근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 버스를 이용하면 평택역 그리고 평택 지제역으로 이동하게 되고요. 전철 1호선과를 모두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투자로 문의주셔도 충분히 미래가치 있는 현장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투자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전세나 월세 잘 나갈지 걱정이시죠? 차량으로 20분 이내 거리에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그리고 평택 브레인시티, 평택 산업단지 그리고 안성 테크노밸리, 아산 테크노밸리, 국가산업단지 등 일자리가 많아요. 걱정 없다는 얘기죠. 학교와 병원, 쇼핑 등 다양한 편의시설과 사통팔달 교통 그리고 풍부한 일자리 등 삼박자를 모두 갖춘 해링턴플레이스 진사는 모델하우스 빠른 방문하셔서 로얄 동호수 선점하세요. 해링턴플레이스 진사는 1블록과 2블록으로 74제곱미터 930평형과 84제곱미터 A타입과 B타입 934평형, 100제곱미터 940평형으로 중도금 대출 60% 무이자입니다. 분양가 문의 로얄동 호수 문의 1688-5063 모델하우스 위치 안내 전화주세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영상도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눌러주는 센스 부탁드릴게요. 구독자님 항상 건강하세요.